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추석 연휴에도 불구하고 어제 추석이었죠? 네. 한각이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이 서울역 강장을 운집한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진정한 영웅입니다. 국민 여러분, 태국 기동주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들 탄기 집회를 지켜보고 있는 미국 교포를 비롯한 전 세계 교포 여러분, 저희들은 오늘 이 자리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전한 수술을 기원하고 또 최악의 헌정 사상, 최악의 문재인 정권의 이 잔인한 이런 인권 유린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사법 살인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후추를 위해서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고, 또이 집회가 끝나면 서청 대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배우고 추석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자리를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미스터 President Donald Trump, global leaders, we are waiting for surgery of innocent President Pakone suffering from critical diseases as a result of unconditional illegal impeachment and as a result of hasted and chilling. t r i 박근혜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에 말하는 탈핵에 의해서, 그리고 살인적인 졸속 인민재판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심각한 질병 사법살인의 위기에 처해서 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That's why we are here to free i n o c e n press back a a i n immediately. 그래서 저희들은 즉각 박근혜 대통령을 자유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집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나랍니까? 스스로 사회주의자를 자처하는 조국, 산업행 활동을 젊은 혈질에 불끄럽게여주지 않는다고 하는 그 조국, 산업행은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의 약칭입니다. 이 사람인 은 사제폭탄 제조법, 사제총 제조법을 만들어 가지고 사제폭탄, 사제총으로 무장공기에 대한민국을 전복시키고 사회주의 혁명을 하려고 하는 이런 반대한민국 단체입니다. 이런 조국이 가야 할 것은 법무부 장관실입니까, 아니면 교도소입니까? 조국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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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데, 왜? 지금 검, 문재인 정권이 검찰과 경찰 수사권 조정을 통해가지고 검찰을 무력화시키고 또 공수처법을 만들어가지고 검찰과 법원위에 공직자위에 군림해가지고 마음대로 권력을 휘둘려고 또그 안에 검찰을 무력화하려는 이런 무서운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법률위에 군림하고 대한민국 합법적인 모든 국민들에게 우리 보수 단체 그리고 우리 공화당 위에 모든 정당 위에 권리 말려고 하는 문재인과 탄호자, 조국은 비리 백카점으로불입니다세상에 가짜 표창장, 가짜 논문, 가짜 박새로 대학도 무시험. 고등학교도 무시험. 대학원도 무시험. 이런 갑질을 하는 조국을 구성하라! 이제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프 r e e i n 로 o c e n t p e s o n 박근혜. Save i n o 박근혜. 정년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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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거다주어자지 않습니다. United we stand, divided we fall. 당례라면 살고 군이라면 말, 망합니다. 저희들은 타핵에 반대하는 박근혜 대통령 구명운동을 하는 미국을 필요한 전 세계 각포들과 함께 정치 세력들과 함께 태극기 집회와 함께 단결해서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타도하도다운 문재인! 문재인 타도! 문재인 타도! 숙다운 김정은! 김정은 타도! 김정은 타도! 미스터 프레젠터널트럼프 Please don't trust the Kim Jong-un and the Moon Jae-in. They are not peace makers but peace destroyers. They are not leaders but dictators, h r u s h i n g democracy and peace in Korean Peninsula. 한반도의 평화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평화 파괴적 평화를 만드는 자가 아니겠는 아리라? 평화를 파괴하는 자, 지도자가 아니라 독재자인. 김정은 문재인을 절대 실현하지 말기 바랍니다. We would like to strengthen Mr. President Donald Trump and the United States. 한미동맹 강화하자! 저희들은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과 황문정 대표님을 중심으로 해서 또 천만인 서명운동본부와 함께 또 태극기 여러분들과 함께 국민들과 함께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김정은 문재인을 퇴진시키고 한미동맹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